달래의 효능 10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산화 방지제가 풍부합니다. 달래는 산화 스트레스와 활성산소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산화 방지제가 풍부합니다. 강화된 면역체계. 달래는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감염과 질병을 물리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염증 감소. 몇몇 연구들은 달래에 들어있는 화합물들이 몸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항염증 효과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향상된 소화 기능. 달래는 소화를 개선하고 팽창과 가스와 같은 소화 문제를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혈압 저하. 달래를 섭취하는 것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이것이 심혈관 건강에 이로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. 뼈 건강 향상. 달래는 뼈 건강에 중요한 칼슘과 다른 미네랄의 좋은 공급원입니다. 암 위험 감소. 일부 연구는 달래를 섭취하는 것이 전립선암을 포함한 특정 유형의 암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제안했다. 향상된 뇌 기능. 달래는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나이와 관련된 인지 기능 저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다. 피부 건강. 달래의 산화 방지제는 피부 건강을 개선하고 여드름과 습진과 같은 피부 상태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눈 건강. 달래는 눈 건강에 중요하고 나이와 관련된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두 가지 산화 방지제인 루테인과 제아잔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달래의 효능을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